안녕하세요. 요 아이는 몽슈스, 몽슈스, 몽슈스. 발음이 잘 안되네요. 요거는 휴밀리스 에이치와이, 휴밀리스 교배종이라는 거겠죠. 요거는 음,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. 근데 피치스 앤 크림이나 원종 라라나 비슷하죠. 요거 봐봐요. 이건 원종 라라. 요거는 군기. 이것은 내가, 아, 나 커팅 군생이라 하면 안 들고 왔을 거예요. 블루진. 이거는 아리아나. 요거는 사포테인데 더 쫄아들었어요. 이유를 모르겠어요. 요거는 스위티. 스위티도 이쁘죠. 요것은 멜라민. 얘 이름 모르겠어요. 이거는 블랙킨. 제가 커팅했어요. 커팅해갖고 지금 삼두로 만들었어요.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거 먹고, 누브라. 누브라고요. 누브라 가격 대비 좋죠. 싸고. 요것도 초코 그레이스. 요것도 내가 커팅 했어요. 커팅. 요것도 또 몽블랑 하나 더 있어요. 왜? 보험 들어놨어요. 요건 팅커벨인가? 볼까? 맞네요. 팅커벨. 이거는 라즈아가, 이글베리. 이렇게 설명해 달라고 하는 언니들이 자꾸 자꾸 나오더라고요. 그래갖고 내가 오늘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얘는 뭐 몰라. 얘는 시트리나 같고, 얘는 파랑새 커팅 해갖고 사두군생 만들어 놨어요. 이거는 석호리보사. 어이씨, 거절. 요거는 석호리보사. 잠시만 영상을 잘라야 되겠어요. 예, 그리고 얘는 음, 아이스 에이지인데 저거하고 좀 틀리죠. 그죠? 아이스 에이지. 이거는 앙팡금.
앙판금이에요. 근데 방울복랑이 조금 약간 좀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앙판금. 요거는 방울복랑. 보이시죠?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머시기고, 저거 아이 콧물아, 아이고 야야 좀 나와봐라. 아이고 뭔 금이라 카는디. 어, 애양금 담배 끊어야 돼요. 어, 블랙스완 이거 안 이뻐요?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좋아하거든요. 저놈 새끼, 저놈 새끼 엄마 여기 있다고 또 도른다. 아이고 내 팔자야. 결국은 놀았네요 우리 고양이가. 엄마 있다고. 요거는 블랙스완. 요렇게 오늘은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 가득한 날 되세요. 오늘도 파이팅! 예, 그리고 얘는 음, 아이스 에이지인데 저거하고 좀 틀리죠. 그죠? 아이스 에이지. 이거는 앙판금. 앙판금이에요. 근데 방울복랑이 조금 약간 좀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앙판금. 요거는 방울복랑. 보이시죠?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머시기고, 저거 아이 콧물아, 아이고 야야 좀 나와봐라. 아이고 뭔 금이라 카는디. 어, 애양금 담배 끊어야 돼요. 어, 블랙스완 이거 안 이뻐요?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좋아하거든요. 저놈 새끼, 저놈 새끼 엄마 여기 있다고 또 도른다. 아이고 내 팔자야. 결국은 놀았네요 우리 고양이가. 엄마 있다고. 요거는 블랙스완. 요렇게 오늘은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 가득한 날 되세요. 오늘도 파이팅!